형님들, 일본 재무장관이 지금 미국 워싱턴에 갑니다. 왜요? IMF 세계은행 회의 참석 때문입니다. 하지만 이거 단순한 회의 참석 아닙니다. 경제전쟁 사전작전이에요. 참석자는 일본 재무장관 가토 가쓰노부. 이 양반 회의만 하는 게 아닙니다. 미국, 영국, 호주, 한국, 인도 등 주요국 재무장관들이랑 양자회담 스케줄을 다 잡아놨어요. 그 말은 IMF 회의는 핑계고 진짜 목적은 글로벌 경제라인 재편. 형님들, 요즘 세계 분위기 보세요. 미국은 중국 견제, 중국은 1대1로 밀어붙이고 유럽은 금리랑 전쟁 중이고 각 나라 다 바빠요. 그 가운데서 일본은 선제 포지셔닝 들어갑니다. 지금 라인 안 잡으면 나중엔 줄도 못 선다. 이런 마인드예요. 그리고 가토 장관의 주요 목표는 무역, 금융, 안정, 에너지 협력. 특히 미국이 최근 관세로 흔들고 있잖아요. 그 틈에 일본이 경제 외교 강화하고 자기 편 만들기 들어가는 거예요. 이건 뭐냐고요? 경제판 나토 만들기. 미국 중심의 무역 안보 동맹. 그 테이블에 일본이 확실히 끼겠다는 겁니다. 형님들, 이런 움직임 우리나라에도 영향 있습니다. 일본이 먼저 선점하면 협상 테이블에서 우위 잡히고요. 글로벌 공급망, 에너지 정책도 일본에 유리하게 흘러갈 수 있죠. 그래서 이 뉴스는 일본이 회의 간다가 아니라 일본이 미래 경제권 들어간다로 봐야 합니다. 자, 오늘의 실험 질문 드립니다. 일본의 이번 IMF 회의 외교전 실제로 글로벌 경제 주도권으로 이어질까요? 그리고 한국은 이 흐름 속에서 어떻게 존재감 키워야 할까요? 형님들 생각 댓글로 알려주십시오. 미친이슈연구소 외교도 실험한다. 경제라인도 실험한다. 다음 실험에서 또 만나요.